우리 집 안전을 책임지는 필수템 소개. 문과 모서리를 보호하는 보호대, 문닫힘 방지 도구, 도어스토퍼까지 안전한 집을 위한 꿀템들을 만나보세요. 5위입니다. 아이손 미닫이 모서리 보호대로 안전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투명해서 인테리어를 해치지 않고 손끼임 사고를 예방합니다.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아루카 냉장고 도어 스티커로 문쾅 소리와 찍힘 걱정 끝. 60% 할인된 9,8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공간을 안전하게 지켜주는 손끼임 방지용품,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안전한 현관을 위한 완벽한 선택. 코텍 문받침대 도어스토퍼 특대 837. 손낌 사고를 예방하고 튼튼하게 문을 고정해줍니다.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안전한 우리 아이를 위한 필수템. 아가드 베베 도어쿠션 옐로우 2개가 20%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아이 손낌 사고를 예방하고 15,800원의 안심을 선물하세요. 1위입니다. 아이와 가족의 안전을 위해 현관문 닫힘 사고를 예방하세요. 아가드 문닫힘 방지 제품으로 소중한 손을 보호하고 더욱 안심하고 생활하세요.